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일일이입니다.
필리핀에서 혼자 살아가는 한국 남성들의 현실, 결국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 필리핀에 거주하는 한국인들 중에는 결혼을 하지 않고 자녀도 없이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젊었을 때 자유를 찾아 혹은 한국 사회에서의 치열한 경쟁과 부담을 벗어나기 위해 필리핀으로 온 사람들입니다. 처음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생활비, 따뜻한 날씨, 여유로운 삶의 리듬이 마음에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 중 일부는 여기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찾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많은 이들이 한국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현실적인 어려움, 특히 경제적인 문제와 건강 문제 때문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은 갑작스럽게 수입이 끊기거나 사업이 잘못되거나 환율 변동 등 예상치 못한 변수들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은퇴자나 일정한 소득 없이 생활하는 경우는 물가 상승과 생활비 압박이 점점 더 큰 부담이 됩니다. 또 하나 큰 벽은 건강의 문제입니다. 젊었을 때는 무리해서 일해도 회복이 빠르고 몸이 버텨주지만 나이가 들면서 상황은 달라집니다. 필리핀의 의료 시스템은 한국에 비해 신뢰도나 접근성 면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비싼 사설 병원을 가야 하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갑자기 아파도 돌봐줄 가족도 없고 통역도 어려우며 의사를 믿지 못해 병원 가는 것조차 꺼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점점 외로움이 깊어지고 삶이 위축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낯선 곳에서의 자유로움이 좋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주변에 친구 하나, 의지할 사람 하나 없는 현실이 무겁게 다가오는 겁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선택했던 이국의 삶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예전에 안면이 있던 사람들, 한때 함께 술 한잔하던 이들, 건강할 때 밝게 웃던 얼굴들이 하나둘 떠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특히 필리핀에서 자리를 못 잡은 남성들일수록 그 결말은 비슷했습니다. 한때는 여기서 끝까지 살아보겠다고 했던 사람들도 결국은 생활고, 병원비, 비자 문제 등 여러 가지 벽에 부딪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돌아가는 걸 봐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용히 한국으로 떠났고 어떤 사람은 마치 도망치듯이 모든 걸 정리하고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필리핀이라는 나라가 자신을 받아줄 만큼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이었고 혼자라는 사실이 너무나 치명적이었다는 점입니다. 돌이켜보면 필리핀에서 혼자 산다는 것은 결코 간단하거나 낭만적인 일이 아닙니다. 외롭고 병들고 가난해질수록 이곳은 점점 더 버티기 어려운 곳이 됩니다.
이방인으로서, 특히 나이든 외국인으로서의 삶은 한국에서보다 훨씬 더 외롭고 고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생각합니다. 결국 한국을 다시 찾게 되는 이 사람들은 이곳에서 뿌리를 내리지 못한 채 흘러온 시간 속에서 자신의 마지막 기댈 언덕은 여전히 고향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아닐까 하고요.